자, 2009년 10월 교육청 나형으로 나온 문제 한번 같이 볼게요. 자, 세 자연수 ABC라고 나와 있죠. 그러니까 자연수라고 왜 줬을까? 분명히 뭔가 어떤 느낌이 있겠죠. 자, 그럼 여기서 살짝 보면은 여기 지금 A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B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C가 있어요. 그렇죠? 자, 그럼 여기서 봤을 때 우리 눈에 띄는 건 뭐냐면 밑이 똑같이 500으로 통일돼 있다는 거예요. 맞습니까?
네.
자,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밑이 똑같이 500으로 통일이 돼 있으니까 우리는 어떻게 봐야 되냐면 여기도 500이고 여기도 500이니까 뭔가 지금 로그의 공식을 쓰고 싶은데 일단 공식 쓰기에는 얘네들 그냥 두면 돼요, 안 돼요? 그럼 이제 로그 500에 2의 몇 승으로? A승으로, 그 다음에 더하기 로그 500에 5의 몇 승으로? B승으로. 이것이 C다. 그러면은 로그 500에 2의 A제곱 곱하기 5의 B제곱이 C다. 이렇게 볼 수 있겠죠.
네.
자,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로그의 정의에 의해서 500의 C제곱이 2A 5B다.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
네.
맞습니까?
네.
자, 그럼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500이라고 하는 거 소인수 분해하면 어떻게 됩니까? 500은 5, 100, 그 다음에 5, 20, 5, 4, 2, 2 이렇게 되는 거죠.
네.
그러니까 얘는 결국 2의 제곱 곱하기 5의 세제곱이 되는 거죠. 이해가 되십니까? 자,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되고, 지금 이거 자체의 몇 제곱이 되는 거예요? C제곱.
네.
그러면 얘는 2의 2C 곱하기 5의 3C 이렇게 되겠죠.
네.
그러니까 얘가 2C가 되고 얘는 3C가 되고 이런 느낌이겠네요.
네.
맞습니까? 자, 그 다음에 ABC의 최대 공약수는 2래요. 최대 공약수. 그러면 A랑 B랑 C 이렇게 했을 때 최대 공약수 얘가 2가 된다는 거겠죠.
네.
자, 그럼 ABC 자리에 뭐 넣으면 되겠어요? 2C, 3C, C 이렇게 넣을 수 있겠고 얘네들은 당연히 최대 공약수 뭐?
C.
C겠죠.
아, C.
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? <clears throat> 그럼 결국 얘가 얼마라는 거? 2라는 거. 확실히 알 수 있겠죠. 됐습니까?
네.
자, 그러면은 얘는 얼마예요? 4. 그 다음에 얘는 6. 그러면 small a는 4. 그 다음에 small b는 6. C는 2. 이렇게 해서 얘네를 다 더하면 얼마예요? 12. 2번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. 됐습니까?